시험관 아기 시술은 부인에게서 난자를 채취하고 또 남편에게서 정자를 채취해서요, 이 난자와 정자를 수정시켜서 수정란을 부인의 자궁에 넣어주는 시술인데요. 난자 채취가 잘 되지 않거나 또 난자와 정자가 잘 수정되지 않거나 수정란을 자궁에 넣어주었는데도 자궁 내막에 착상을 하지 못하거나 혹은 또 착상을 했다 하더라도 유산이 되는 경우에는 임신이 어려워지게 되는데요. 이 과정 중에서 가장 흔하게 나타나는 실패 원인이 바로 착상 실패입니다. 배란이나 수정은 요새 현대의학 기술의 힘에 많이 빌릴 수 있지만 이 착상만큼은 아직도 여성의 자궁 내막의 그 환경이 임신에 적합한 상태가 되어야지만 착상에 성공할 수가 있는데요. 그래서 환자분들 사이에서 우스갯소리로 착상은 신의 영역이다 이런 말이 있을 정도입니다. 그래서 이런 착상 실패가 참 많은데요. 이런 착상 실패가 세 번 이상 이어지게 된다면 반복적 착상 실패라고 부르고 있는데요. 바로 이런 분들에게 착상탕이라는 착상을 도와주는 한약을 많이 처방하고 있습니다. 또 자궁내막이 얇고 혈이 부족한 경우에는 보혈제를 좀 많이 처방하고 있고요. 아랫배가 차고 자궁 쪽으로 순환이 좋지 않으신 여성분들에게는 아랫배를 따뜻하게 하는 한약을 많이 쓰고 있습니다. 그런데 사실 이 반복적 착상 실패만큼 무서운 원인이 또 있는데요. 바로 습관성 유산과 조기폐경입니다. 유산 경험이 두 번, 세 번 반복되다 보면 습관성 유산으로 판명받으실 수도 있고요. 또 조기폐경이라는 병이 있는데요. 요새는 굉장히 젊은 분들이 폐경이 아주 일찍 오는 경우가 많습니다. 삼십 대 초반인데도 난소 기능이 많이 떨어져서 배란이 잘 되지 않거나 또 이런 분들은 인공수정이나 시험관 아기 시술을 해도 과배란을 시켜도 난자가 많이 생성되지가 않기 때문에 더욱더 시술의 성공 확률이 떨어지게 되는데요. 이런 병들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나이가 더 들기 전에 한 달이라도 빨리 임신을 위해서 적극적인 치료를 받으시는 것을 권해드립니다.